칠월 십일 주일입니다. 예배 잘 드리고 왔습니다. 오랜만에 집에서 엄마 아빠랑 족발을 먹습니다. 족발. 엄마가 음, 상추에다가 족발에다 고기에다가 부추, 마늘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해 드세요. 엄마 잘 맛있게 드세요. 엄마 아빠. 아, 족발. 오늘 잡곡밥 아니 뭐지 이게 오곡밥? 어, 찰밥. 찰밥 먹고 싶다 그래서 엄마가 어저께 해주셨어요. 제 일하고 늦게 왔는데 맛있는 찰밥. 오늘 로딩하는 날 밥 많이 먹죠? 밤이랑 잔뜩 들었어. 저 이런 거 좋아해요. 그래서 고기. 아, 맛있겠다. 이게 붙어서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. 살코기. 저 그래도 집에서 이런 거 살코기만 먹죠. 족발도 <laughs> 기름기 잘 안 먹어요. 아빠 기름길 좋아해요. 아빠랑 저는 고기를 좋아하고요. 역시 엄마는 고-, 생선, 회 이런 거 좋아해요. 전 둘 다 좋아하죠. 엄마 옥상에 일단 깻잎하고 상추예요. 이게 상추 쫑이요. 씁쓸하면서 맛있어요. 조그마지만 싸먹는 맛이 있답니다. 족발에다 고추, 과일, 야채 안 먹을 수 없죠. 엄마 맛있게 드세요. 어디 가셨어? 다 엄마 아빠랑 즐겁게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좋은 주일 보내세요. 네.
아멘.
아멘. 어, 옥수수. 아, 어저께요. 우리 회원님들이 저 혼자 근무한다고 옥수수 시골에 따왔다고 주셨잖아요. 그래서 엄마가 삶았어요, 지금. 탱탱. 지금 뜨거워요. 맛있겠죠? 좌우식으로 옥수수랑 과일 야채.
조그맣게 탱글탱글하네.
어, 맛있겠다. 아이고, 뜨거워. 자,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좋은 주말 보내시고 또 만나요. 사랑해요. 엄마 아빠 사랑해요.
아멘.
건강하게 오래 사세요. 감사합니다.
그.